그래서 로그인까지 다 해놨죠. 아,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죠. 여태까지 내 컴퓨터에서만 돌리고 있었단 말이야, 이걸. 근데 이거를 저 뭐 다른 대륙에 있는 누구든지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로 만들어야 돼. 그래서 얘한테 가입을 하고 이걸 설치를 하고 로그인을 한 거예요. 그러면 배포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얘가 여기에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거니까. 그래서 어디로 갈 거냐면은 여기 가세요. cd 프로젝트 이거 만들어 놨었잖아. Docker 프로젝트 1 있지. 여기. 아까 전에 했던 거. 아까 전에 했던데. 뭐 할 거냐면 make directory fly.io라고 하자. 어, fly.io. 그리고 cd fly.io로 들어가면은 나는 뭐야? 뭐 어디 들어있는 거야? 여기 들어있는 거지. 맞죠? 아까 전에 봤던 거 admin에서 프로젝트에서 지금 fly.io 만들어서 그 안쪽으로 온 거잖아요. 그죠? 여기서 pwd 하면은 내 위치가 이렇게 다 보인단 말이야. 이 앞부분은 집에 가서 하면 또 다를 수도 있어. 근데 여기서부터는 같을 거예요. 프로젝트부터는 똑같을 거야. 뭐 똑같을 필요는 없지만 기왕이면 맞춰서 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여기다가 폴더 하나를 만들 겁니다. make directory 어떻게 할까? 저는 제 이니셜 넣을게요. 각자 본인들 이니셜 넣으세요. 이게 나중에는 앱의 이름을 결정을 할 거거든요. 이게 다른 사람이랑 겹치면 안 될 거 아니야. 결국에는 여기에 이제 우리 도메인도 연결이 될 거라고. 그래서 남들이 안 쓸만한 것들 그냥 앞에다가 붙이면 돼요. N, N, X, 1 이렇게 하죠.
만들어졌지? 그러면 ls 하면 보일 거고 cd 해서 들어오세요. 이 폴더의 이름이 그 fly.io 가면은 이게 앱의 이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fly 하고서요. launch no deploy 엔터 하면요. Not find. 아, 이렇게 뜨는 게 맞아. 그리고 여기 하나 물어보죠, 이거. 다 이 상태죠? 왜? 뭐라고 하는데? Y 입력할 수 있어요?
그냥 바로 꺼버려.
뭔 차이야? 잠깐만. 이렇게 돼 있고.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을 때, 아니다. 이거 그냥 전문 복사해서 나한테 아무나 저기 카톡 보내봐요, 일단. 에러 나신 분 중에 아무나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관리자 권한 실행이 안 되나? 그 bash 하나 더 열어서. 아, 근데 fly 아까 깔았잖아. 이거 한번 해볼래요? Fly version update 이렇게 나와? 이거 bash에서 하지 말고 이렇게 해볼래요? 여기다가 PowerShell. 아, 잠깐만, ISE? 아니야, 방금 전에 깐 거 있잖아, 이거. 여기서 아, 일단 여기까지 또 똑같이 와야겠지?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, 여기서? C 드라이브에 users로 돼 있을걸? 요거 따가면 돼, 이거. 응? 요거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는 게 낫겠다. 그러면은 애초에 경로가 그냥 애초에 일로 가거든요. 여기서 요걸 쳐봐요. 이 PowerShell에서 이걸 여기다 치면 돼. Fly launch notify deploy.
아, 이거 열 때 관리자로 안 열었나?
설치하고 바로
아, 그랬던 것 같네. 어, 요거 있지, 요거 PowerShell. 이게 최신, 방금 전에 나 다운로드 받은 거거든? 아니면 원래 그냥 있는 이 Windows PowerShell로 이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한 다음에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일단 요거 마무리할게요. 이거 이제 천천히 따라하세요. 일단 설명 먼저 할게요. 이거. 여기 이제 설정이에요. 나는 여기서 Y 누르고 엔터 눌러가지고 이게 뭐냐면은 실행 전에 세팅할 거냐거든? 세팅 창이 뜬 거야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내 앱을 등록할 때 어떻게 할 건지. 그래서 app name 같은 경우에는 이거 방금 전에 그 폴더명으로 하나 생긴 거고, 아, 얘는 웬만하면 냅두는 게 좋을 거예요. 그 폴더명이랑 똑같이 해도 되는데 원하면 바꿔도 돼요. 근데 남들이 쓰고 있는 건 안 될 거야. 그리고 당연히 이 실습 따라할 때 나랑 똑같이 하면 안 되겠죠. 본인만의 뭔가 있어야 돼, 그게. 여기 뭐 시그니처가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여기는 personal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거 그 나라 정하는 거거든. 도쿄. 도쿄. 서울이 있으면 좋은데 현재 서울은 없어요. 이게 그 fly.io에서 지원을 하지 않아. 근데 도쿄도 충분히 빨라요, 이거. 자, 여기 포트는 80이라고 할 거예요. 왜냐면 Nginx가 내부적으로 80을 써요. 그리고 잠깐만, 메모리 CPU는 이거 그냥 냅둬도 되고요. Postgre도 none이야. 이거 disabled고 Redis도 none에 다 disabled고 그냥 confirm settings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launch settings confirm 해가지고 끝났거든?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대시보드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아까는 이거 아무것도 없었거든? 근데 여기 뭐 하나 생겼죠?
그죠? 여기 이제 등록만 한 거예요. 등록만. 여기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뭔가를 더 하긴 해야 되는데 설정을 좀 더 하긴 해야 돼요. 이 상태에서 Docker 설정을 하지 않으면은 또 안 되고 그래. 그러니까 일단은 그건 좀 이따가 하고 요거 등록되는 것까지, 대시보드에서 이거 보는 것까지.